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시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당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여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하였고 구하여도 받지 못한 것은 욕심으로 구하였기 때문이라고 지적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마땅한 책임을 주님 안에서 확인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며 주님을 힘입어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생을 걸어가게 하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녀로서의 인생의 복된 것과 자랑과 승리와 영광을 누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